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엔플러스 같이 말씀드릴 건데, 이엔플러스가 어제 다시 한번 지금 1,000원을 깨는 흐름들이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엔플러스 도대체 이 대금 납입이 다시 한번 미뤄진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다시 한번 우리가 좀 어느 정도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는지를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앞으로 이엔플러스를 우리가 현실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전략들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사실 제가 여러분들 강조드린 게 뭐냐면 이엔플러스는 철저하게 우리가 작전주의 성격으로 보셔야 된다. 이 작전주의 성격을 봐야 되는 이유는 이 작전 세력들이 결국에 이 가격을 일부러 얘들이 누르거나 아니면 급등을 시키는 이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작전주의 특징이 뭐냐면 결론적으로 내려갈 때는 우하향을 정말 긴 시간 동안 여러분들을 피말려 죽이지만 어느 정도 이제 얘들이 매집을 하고 어떠한 내용들이 재료로 딱 터질 때는 정말 빠르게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급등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지금 구간은 철저하게 이러한 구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보다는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지금은 최대한 홀딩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유상증자 대금 납입이 이루어져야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이게 이루어져야지 진짜 급등이 나오지, 지금 우리가 이 전까지는 100원, 200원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사실상 정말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유상증자 관련된 이 뉴스를 여러분한테 공시를 좀 보여드리면요. 정정 공시가 다시 한번 나왔어요. 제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분명히 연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역시나 1월 24일 어제 이제 납입이 돼야 됐지만 이거를 다시 한번 2월달 2월 14일 날로 미뤄졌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 납입일이 미뤄짐에 따라서 신주 예정 상장일도 2월 7일에서 지금 3월달로 미뤄진 상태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유상증자 관련돼서 이 120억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실망 매물과 함께 지금 주가가 바닥을 치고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개인들 중 대부분이 이미 매도를 한 사람들은 다 이미 매도를 했고, 실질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실리지 않고 매도 물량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 대금 납입을 계속 미루는 이유가 사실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실은 지금 이거를 얘들이 일부러 가격을 누르면서 뭘까요? 이 120억으로 여러분들께서 똑같은 돈으로 더 많은 주식을 할당받을 수 있게 얘들이 일부러 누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얘들의 유상증자를 대금을 계속 미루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보면요. 어때요? 거래량이 이전에 역시나 지금 하락이 나오지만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지금 철저하게 이 작전 세력들의 의도된 하락을 여러분께서 너무 속지 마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이 내용들을 이미 여러분들 어제 문자로 보내드렸고, 여러분들도 제가 나중에 급등이 나올 때 매도하는 그날까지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하면 될지 현실적인 대응 방법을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요, 제 번호 보이시죠? 010-2729-6256 제 개인 폰으로 EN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한테 나중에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한테 가장 중요한 대응 타점들 매수 매도 언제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뉴스들 이엔플러스 관련된 유상증자 대금 납입 뉴스나 아니면 이엔플러스 관련된 호재들, 그리고 어떠한 특정한 공시가 나오면 여러분한테 바로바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시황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것도 2차전지 관련된 방열 관련된 배터리 진단 관련된 이러한 것들 여러분한테 바로바로 뉴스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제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2729-6256으로 EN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고 저는 리잉방 운영 안 하니까 여러분께서 그냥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어제도 여러분한테 문자를 좀 보내드렸는데 제가 어제 아침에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이엔플러스 결국 다시 한번 유증대금 납입일이 2월달로 미뤄졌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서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가고 있지만 결국 일단은 지금 당장 정리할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에 남은 사채꾼들과 투자조합 쪽 작전 세력이 대금 납입과 함께 엑시트 기회를 줄 가능성이 매우 높기에 고통스럽지만 지금은 홀딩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즉 지금 제가 여러분 말씀드리는 게 손절 구간은 이미 넘어섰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은 분명히 버티면 작전이 들어올 때 큰 수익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매도보다는 우리가 이제 밑으로 내려올 때 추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단 여러분한테 지금 당장 제가 추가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진 않았지만 지금은 여러분한테 제가 홀딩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거의 실시간으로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제 문자 받고 투자에 참고하실 분들은 제 번호 010-2729-6256으로 EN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래서 일단 차트로 돌아가면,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제 그러면 거래량을 딱 보시면 최근에 어때요? 어제 여러분들 하락이 나오면서 1,000원이 깨졌어요. 근데 매도에 비해서 보시면 거래량이 30만 주밖에 안 터졌다. 이게 결국 무슨 말을 의미할까요? 여러분들 지금요, 고래들, 세력들이 지금 매도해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철저하게 지금 실망 매물로 통해서 개인들만 지금 주구장창 팔고 있고, 결국에 이것들을 지금 이 세력들은요 이용해 먹고 있어요. 일부러 가격을 밑으로 내리고 누르면서 여러분들의 투매 물량들을 지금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를 아마 여러분들께서 믿기 어려울 거예요. 왜요?
주구장창 주가가 빠지고 있으니까 반등 한 번도 없이 지금 유상증자 120억 납부도 미뤄졌으니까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분명히 약속드리는 게 뭐냐면 분명히 여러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한 달이나 두 달 뒤에 다시 한번 찾아올 거예요. 왜 갑자기 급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하락은 철저하게 조작됐다라고밖에 말씀드리지 못하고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지금 일봉을 봐도 여러분들 지금 이러한 거를 보면 어때요? 정말 지금은 과매도 구간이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지금 안 좋은 내용만 여러분들 나오고 최근에 대표도 바뀌었지만 대표가 바뀌었다라고 해서 여러분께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어차피 2차전지 쪽에 있는 사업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수주 관련된 공시들도 여러분들이 보신다라고 하면 아, 지금 이엔플러스가 그래도 사업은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는 지금 이 종목을요, 지금 우리가 뭐 이 종목에 대해서 내부 상승 모멘텀을 기대하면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우리가 작전주로 접근을 하시고 지금 작전 세력들도 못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얘들은 결론적으로 자기 돈을 써서 어쩔 수 없이 펌핑을 주고 나서 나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적어도 얘들은 3,000원대까지는 올려야 얘들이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120억 납부 여부와 함께 얘들이 결국에 이때까지 올리고 나서 전환사채 물량들을 팔아 넘기면서 나갈 거다. 우리는 반드시 이때 욕심부리지 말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여러분들은 이때 집중해서 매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은 철저하게 여러분께서 홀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답답하신 분들 많을 건데 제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제 번호로 EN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